이번엔 내가 할게. 이번엔 내가 할 거야. 이번엔
야, 맞았으면 자백해. 맞았다고 해.
어? 아, 야, 내 얼굴에 오면
거짓말 치지 말고 진짜로 맞았다 해.
어, 벽골이에요.
네. 던져 빨리.
누나, 지금 재준이 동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어두컴컴해.
그러게. 던져 빨리.
어두컴컴. 야, 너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가만히 있어봐.
던져봐.
가만히 있어보라고, 재준아. 뭐 하고 있어? 내 손이 보이시나? 내 손 안 보이는데?
던져. 손 계속 가지고 있으면 탈락이야.
응.
야, 너 가까이 던지면 안 돼. 멀리 가서 던져. 어, 양알 컷.
헤드샷이야.
어, 헤드샷이어도 탈락이야.
아니에요, 헤드샷은 아니에요. 제가 비교해서 봤어요.
알았어. 그럼 빨리 던져. 너 빨리 던져야 돼, 그럼.